단종 유배지로 우리에게 잘 알려진 영월은 아름다운 자연환경과 다양한 역사유적을 간직한 매력적인 지역입니다. 태백산맥의 산세와 동강의 물줄기가 어우러진 이곳에는 다양한 볼거리가 곳곳에 산재해 있어 여행객의 마음을 즐겁게 합니다. 오늘은 강원특별자치도 영월의 멋진 여행지 8곳을 소개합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여행 브로셔를 구독하시면 다양한 여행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까지 지금 바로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영월읍 방절리, 서강이 굽어 흐르며 절벽을 이루는 곳에 신선이 서 있는 듯한 모습으로 국가유산 명승 제76호로 지정된 영월 선돌이 있습니다. 높이 70m 정도의 이 바위는 마치 큰 칼로 절벽을 쪼개다 그친 듯한 형상을 하고 있어 신비로움을 더해줍니다. 선돌은 석회암의 층리가 수직에 가깝게 서 있는 상태에서 오랫동안 진행된 풍화 침식으로 오늘날의 독특한 모습이 만들어진 것입니다. 푸른 강물과 층암절벽이 어우러져 아름다운 풍광을 보여주는 영월 선돌은 단종이 청령포로 유배가던 도중에 이곳을 지나다가 우뚝 서 있는 것이 마치 신선처럼 보인다라고 하여 선돌이 되었다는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영월군 한반도면 옹정리에 위치한 영월 한반도 지형은 한반도를 꼭 닮은 독특한 지형으로 국가유산 명승 제75호로 지정된 곳입니다. 이곳은 휘돌아 흐르는 서강의 물결이 오랜 침식 작용을 거치며 마치 지도를 펼쳐놓은 듯한 모습을 만들어낸 것인데 항공사진으로 보면 그 형태가 더욱 선명하여 놀라움을 자아냅니다. 영월 한반도 지형은 사계절 내내 아름다운 풍광을 선사하지만 특히 일출과 일몰 무렵에는 붉게 물든 하늘과 어우러져 더 큰 감동을 선사하는 아름답고 신비한 여행 명소입니다. 맑은 물과 주변 풍광이 아름다운 영월군 판운리는 겨울 무렵이 되면 운치 있는 모습의 섭다리로 다시 유명해집니다.
Baby,
참나무 교각 위에 소나무와 진흙 등을 엮어 만드는 섭다리는 매년 강물이 얕아지는 10월 말경에 마을 사람들이 모여 만들었다가 다음 해 장마가 시작되기 전에 철거합니다. 특히 영월 지역에서는 동강과 주천강 등 강이 많은 특성으로 인해 섭다리가 많이 만들어졌는데 지금은 현대적인 교량이 들어서면서 대부분 사라졌습니다. 지역 주민들의 삶과 문화가 녹아있는 판운리의 섭다리는 오늘날에도 영월의 문화적 전통을 이어가며 자연과 사람이 하나 되는 모습을 간직한 참 좋은 여행지입니다. 영월군 무릉도원면의 사자산 연화봉 아래에는 신라시대에 창건된 천년고찰 법흥사가 있습니다. 법흥사는 선덕여왕 12년인 643년에 자장율사가 흑령사라는 이름으로 처음 창건하였는데 역사의 부침 속에서 여러 차례 소실과 중창을 반복하며 오늘에 이르렀습니다.
Oh, where I come from, these are the things I know. Never let your woman go.
금강문을 지나 울창한 숲길을 10분 정도 오르면 부처님의 진신사리에 참배하는 법당인 적멸보궁이 나타납니다.
Break her heart. Oh, but where I come from is only miles of broken roads, only love that'll never grow.
사자산 법흥사는 양산통도사, 오대산 상원사, 정선정암사, 설악산 봉정암과 함께 부처님의 진신사리를 모신 우리나라 5대 적멸보궁의 하나입니다.
Before it Oh, where I come from, you die for the things you own.
오랜 시간의 풍파를 이겨내고 오늘의 모습을 갖춘 산사의 분위기가 참으로 평화롭게 느껴집니다.
You never pray to God.
영월군 무릉도원면에 위치한 요선암 돌개구멍은 누군가 일부러 뚫어놓은 듯한 구멍들이 즐비하여 신비로운 분위기를 자아내는 곳입니다.
I love to wake up in the morning.
돌개구멍이란 속이 깊고 둥근 항아리 구멍이란 의미로 하천에서 운반되던 자갈이 유수의 소용돌이와 함께 회전하면서 기반암을 마모시켜 만들어낸 지형입니다.
Forget about the clock, I can slow down.
천연기념물 제543호로 지정된 이곳 주천강의 화강암반 위에는 하식기원 돌개구멍들이 복합적으로 발달하여 학술적 가치와 함께 독특하고 아름다운 경관을 연출합니다.
Say I'm acting crazy, but I just wanna lie in the sun.
오랜 세월 자연이 빚어낸 풍광이 참으로 신비롭습니다.
Now I've been too many places and won so many races. I was a child.
요선암 돌개구멍에서 울창한 숲길을 따라 10분 정도 걸어오르면 영월의 청정계곡을 내려다볼 수 있는 곳에 요선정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My friends are sitting laughing, but I just keep on napping. They're knocking on my door, but I'm knocking them down. They say
요선이란 신선을 맞이한다라는 뜻으로 이곳은 조선시대 문인들이 자연을 벗삼아 시를 읊고 풍류를 즐기던 곳인데 현재의 정자는 1915년에 숙종의 어제시를 봉안하기 위해 지어진 것입니다.
lie in the sun.
정자 앞에 커다란 바위에는 높이 3.5m의 마애불이 새겨져 있어 고려시대 영월지방 마애불의 사실적이고 박진감 넘치는 특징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They say I'm acting crazy, but
자연과 인문학적 가치를 함께 느낄 수 있는 요선정에서 내려다보는 주천강의 풍광이 참으로 평온하게 느껴집니다. 영월군 남면에 위치한 청령포는 단종이 유배되었던 역사적 장소로 명승 제50호로 지정된 아름다운 곳입니다. 이곳은 험준한 암벽을 뒤로하고 삼면이 강으로 둘러싸여 섬처럼 형성된 곳으로 자연적으로 고립된 공간이 되어 단종 유배지로 사용되었습니다. 청령포는 단종이 유배될 당시처럼 배를 타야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단종어소는 단종이 생전에 머물렀던 공간인데 주변에 가득한 노송들 속에서 왠지 모를 쓸쓸함이 느껴집니다. 천연기념물 제349호로 지정된 청령포 관음송은 수령 약 600년 정도로 추정됩니다. 단종은 관음송의 줄기에 걸터앉아 많은 시간을 보냈다고 합니다. 단종의 비극적인 역사를 간직한 이곳이 오늘은 한없이 평화롭습니다.
영월읍 영흥리에는 어린 나이에 왕위를 빼앗기고 짧은 생을 마감한 조선 제6대 임금 단종의 무덤이 있습니다. 영월 장릉은 다른 왕릉과는 달리 규모도 작고 장식도 없는 소박한 모습을 하고 있어서 단종의 비극적인 삶을 반영하는 듯합니다. 2009년에는 영월 장릉을 포함한 조선왕릉 40기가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되어 그 가치를 인정받았습니다. 단종의 비극적인 삶이 느껴지는 영월 장릉은 단순한 역사유적지가 아니라 인간의 삶에 대한 깊은 성찰을 하게 하는 의미 있는 여행지입니다. 오늘은 단종 유배지로 유명한 강원특별자치도 영월의 멋진 여행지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아름다운 자연과 다양한 역사유적을 간직한 영월은 언제 가도 만족하는 참 좋은 여행지입니다. 여러분도 영월 여행으로 소중하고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